Damn this wretched body, it's broken down and aching. Feel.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올 여름은 정말 역대급으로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아마 추석까지도 이 무더위가 계속되지 않을까 그런 공포감이 좀 있습니다. 이 무더위를 좀 식히기 위해서 에어컨 가동 엄청나게 해서 전력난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혹시 전기요금 폭탄 맞지 않으셨어요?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들 아시다시피 저는 태양광을 삼 킬로와트 지금 설치해 놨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에어컨을 풀로 가동을 해도 전기요금 걱정을 크게 안 하고 있답니다. 크게 안 하고 있다 그러면 도대체 얼마나 요금이 나오는지 궁금하시죠? 뒷부분에 제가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기 전인 십팔 년도부터 올해 팔월까지 전기요금 명세서를 받아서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전기요금을 모바일로 자동 납부를 하다 보니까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이번에 혹시나 해서 들어가서 자세히 보다 보니까 뭔가 이상한 점이 발견돼서 여러분들께 요것도 꼭 한번 공유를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그 부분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궁금하시죠? 이미 태양광 설치해서 쓰고 계신 분들은 요거 모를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거 민원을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번 여러분들 의견도 한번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내용인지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어? 이게 뭐지?
자, 지금 보시는 요 내용이 제가 모바일로 받은 전기요금 명세서인데요. 보시면은 칠월 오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제가 총 삼백삼십팔 킬로와트를 사용을 해서 칠천육백오십 원을 납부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청구 내역을 자세히 한번 보니까 어, 이거 좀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같이 보시면 기본 요금이 지금 천 원이 부과가 됐습니다. 그런데 전기요금계가 지금 천 원이죠. 그러니까 기본 요금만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쓴 걸로는 전기요금이 발생이 안 돼서 기본 요금만 천 원이 부과가 됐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를 보니까 오천사십구 원이 나왔어요. 자, 기본요금 천 원보다 무려 다섯 배가 넘는 부가가치세가 부과가 됐네요. 제가 한전에 전기를 사용한 게 없는데 기본요금의 십 퍼센트를 백 원을 부과를 하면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어떻게 오천사십구 원이라는 이 다섯 배의 부가가치세가 부과가 됐는지 저는 이게 너무 비상식적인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전력기금이라고 해갖고 천육백십 원이 더 나가네요. 이거 예전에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보시면은 티비 수신료 이천오백 원이 지금 별도 부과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빠졌습니다. 그런데 전력기금 예전에도 있었나? 이 전력기금은 다들 내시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전력기금까지 합쳐서 천 원, 오천사십구 원, 천육백십 원이 합쳐져서 뭐 원단위 절삭까지 합쳐서 칠천육백오십 원을 제가 당월 요금계로 이렇게 납부를 하게 됐습니다. 이 부가가치세 요거 저는 사실 납득이 안 돼서 제가 한전에 한번 물어봤습니다. 뭘 근거로 기본요금의 다섯 배나 납부를 해야 되는지 한번 한전에 전화를 해서 물어본 통화 내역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한전 고객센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삼 킬로와트짜리 태양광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 모바일로 제가 요금표를 받고 있는데요. 청구 내역에 보니까 부가세가 오천사십구 원이 나왔는데 이해가 좀 안 가서요.
네.
부가세는 요금이 예를 들면은 천 원이 나오면 거기에 십 퍼센트인 백 원이 나와야 정상이라고 일반 상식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오천사십구 원이 이게 어떤 명목으로 나왔는지 궁금하네요.
아, 네. 예, 그럼, 어, 실제로는 이제 사용량은 그 상계 처리가 돼서 영으로 나왔고요. 오천사십구 원에 대한 그 이 부가세는요, 고객님이 원래 실제 사용량에 대한 요금을 계산했을 때 나온 금액의 십 퍼센트예요, 고객님. 그러니까 상계 처리하기 전에 실제 전기 사용량 있죠.
네.
네, 그 사용량에 대한 요금을 계산했을 때 그 요금에 대한 십 퍼센트 부가세예요, 고객님.
삼백삼십팔 킬로와트가 원래는 제가 계산해야 될 금액인 건데, 예, 그 금액에 제가 생산한 걸로 이게 상계가 다 돼서 제로가 됐는데, 근데 제가 왜 부가가치세를 내야 되는지 이게 세법상으로도 맞는지가 궁금해지네요.
맞아요, 네. 제가 뭐라고 지금 설명을 드리기는 어려운데요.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왜 이게 이제 이렇게 부과되는 세법상 맞는 건지 요게 이 부분에 대해서 해당 부서 쪽에서 연락드리도록 전달해 드릴게요.
그럼 어쨌-, 어쨌든 간에 제가 쓰면 쓰는 대로 그 금액의 십 퍼센트는 뭐 아무리 전력을 많이 만들어서 제가 자가로 많이 만들어서 태양광으로 그렇게 상계 처리를 하더라도 십 퍼센트는 그냥 무조건 다 내야 되는 상황인 거라는 거죠.
네. 네네. 네. 그쵸. 원래 수전 사용량에 계산된 금액의 십 퍼센트는 네.
그러면 제가 지금 삼백삼십팔 킬로와트를 그냥 태양광 없이 사용하면 비용이 원래는 얼마 정도 나왔어야지 정상인 건가요?
네. 한 육만 원이 넘으실 것 같아요, 고객님.
그 누진세 같은 게 붙는 구간인가요, 제가?
그 월 사용량이 이백이 넘으면 그건 다 누진율이 적용이 돼요.
음.
근데 사백이 넘으면 누진폭이 더 커지죠.
음.
구간이, 구간에 따라서.
아, 첫 번째 구간이 이백이고 그 다음이 사백이고.
예, 사백 초과. 네, 그리고 천 킬로미터면 더 많은 슈퍼 유저라 해갖고요.
음.
훨씬 더 요금이 많아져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상담원이 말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분명히 법적 근거가 있어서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저만 너무 이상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제가 알고 있는 세무사님께 한번 이 부분을 여쭤봤습니다. 세무사님과 통화 내역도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리고 다음날 문자로 한전에서 보내온 답변 내용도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제가 태양광을 설치해서 전기를 쓰고 있는데 거의 태양광의 잉여 전력들이 꽤 있어서 요금이 거의 상계 처리하면 제로예요. 그래서 기본료만 내는 형태거든요.
네, 네,
근데 요금을 봤더니 부가세로 별도로 막 오천 얼마가 지금 계속 청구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물어봤더니 제가 마-, 만약에 삼백 킬로와트를 썼다면 상계, 상계 처리해서 제로가 되더라도 삼백에 대한 거를 원래 납부한다고 가정하고 거기에 십 퍼센트를 무조건 부과를 한대요.
네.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납득이 저도 좀 안 가는데. 그 전기를 쓴 거에 대한 기본 요금을 내는 거는 뭐 한전에 내는다 쳐도 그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laughs> 세무사님도 이해 안 가면 제, 제가 정상인 거네요.
네. 어, 네네네. 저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저도 좀 곰곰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는데요.
음.
<laughs>
다음날 한전으로부터 문자 한 통이 도착했는데요. 한전은 세법 및 국세청의 유권 해석을 준용하여 부가가치세를 부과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삼 킬로와트 태양광을 설치한 지 지금 이제 오 년이 다 되었는데요. 정부 보조금 오십 퍼센트, 그리고 여주 지자체에서 삼십 퍼센트 보조를 받아서 저는 백이십오만 원 정도에 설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백이십오만 원에 설치를 해서 오 년 동안 제가 어느 정도 전기요금 세이브가 됐는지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지금 보시는 요 내역서가 제가 십팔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 팔월까지 요청한 그 전기요금에 대한 내역서 이메일로 받은 피디에프 파일이고요. 요렇게 쭉 내려볼게요. 십팔 년도 일월부터 이렇게 정상적으로 요금 납부한 내역이 지금 쭉 나와 있습니다. 십구 년 십이월에 계기교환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십일월에 태양광을 설치하면서 계량기가 교체된 게 여기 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태양광 전기로 상계 처리가 시작이 된 게 십구 년 십이월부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그 위쪽으로 이제 보시면 사용량이 영으로 표시되는 구간들이 있죠. 지금 이십 년 사월부터 여기 이십 년 사월부터는 쭉 올라가면 십이월까지 무려 구 개월 동안 전기요금이 제로가 됩니다. 그러니까 첫 해에 굉장히 많이 전기가 세이브가 된 그런 내용을 볼 수 있고요. 위로 조금 더 올라가면 이십일 년도도 사월부터 또 세이브가 제로로 되고 있네요. 그래서 팔월까지 둘, 넷, 오 개월 동안 지금 전기요금이 제로가 되고 있습니다. 제로가 나온 구간 말고도 이렇게 보시면 전기요금이 그렇게 많이 나온 구간이 없죠. 보통 만 원에서 여기 많이 나온 게 이십이 년도 일월 한겨울에 삼만 사천삼백십 원, 이게 추운 겨울에 난방기기를 돌려서 삼만 원대까지 이렇게 나온 경험이 있고요. 대부분 만 원에서 이만 원, 아니면은 이렇게 제로가 돼서 기본 요금만 나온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구 개월이나 제로인데 위로 가면서 여기 오 개월로 줄었죠. 영인 구간이. 그리고 위로 또 올라가면 여기는 삼 개월, 여기는 사 개월 이렇게 되는 걸 보시면은 어 이거 태양광의 발전 효율이 점점 낮아지는 거 아니야? 라고 혹시 의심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저희가 태양광으로 전기요금 세이브가 굉장히 많이 되는 효과를 보고 난 이후에 가스레인지도 없애버리고 인덕션을 놓게 됐고요. 그리고 전에 쓰지 않던 건조기도 저희가 들여놓게 돼서 전력 소모량이 전보다 훨씬 더 많이 늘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쉽게 제가 단순하게 계산을 한번 뽑아 봤는데요. 저희가 십팔 년도 한 해 총 전기요금으로 오십칠만 삼천팔백 원을 납부를 했는데요. 그 이후에 태양광을 놓고 나서 이십삼 년도로 비교를 해보면 한 해 동안 전기요금을 저희가 이십육만 천육백육십 원을 납부를 하게 됩니다. 십팔 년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덕션도 없고요. 그리고 건조기도 안 들어오고, 그리고 저희가 난방기구도 덜 돌렸던 그런 해고, 이십일 년도 이후부터는 인덕션, 건조기, 난방기들도 겨울에 돌리고 그렇게 하면서 이십육만 원대로 이렇게 납부를 한 겁니다. 차액을 보면 약 삼십일만 원 정도가 났는데요. 단순 차액으로만 보면 삼십일만 원 정도가 차액이 나오는데, 실제로 저희가 에너지를 소비한 걸로 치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차이가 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해 그냥 단순히 삼십일만 원이 차이가 난다고 가정하고 오 년 동안 이걸 곱해보면요, 백오십만 원 이상이 지금 세이브가 된 걸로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 제대로 계산을 해보면 이삼백만 원 이상이 세이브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영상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저희 집에 태양광이 설치되기 전부터 저희 주변 분들이 쓰고서 너무 만족을 하고 계셔서 여러분들께 이미 몇 차례 태양광 패널은 무조건 설치하시는 게 남는 장사라는 영상을 보내드리기도 했는데요. 지금도 고민이 되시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정부 지원자금 그리고 지자체 보조금이 있을 때 기회가 되시면 무조건 설치하시는 거 저는 강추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전원주택의 전기요금 절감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또 공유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Damn this rich in body, it's broken down and aching, fierce, and I can't seem for the life.